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찍이 100세로 가는 태산 여러분에게 안부합니다. 평안하셨죠? 오늘도 건강한 날 되십시오. 우리 로스앤젤레스를 중심으로 해서 남가주 일대는 폭염주의보가 또 어떤 지역에는 폭염 경보가 앞으로 3, 4일 동안 내려져 있습니다. 노약자들 특별히 유념하시고 한낮에 바깥 나들이 삼가하시는 것이 아주 좋겠습니다. 그래서 태산도 오늘은 아침에 일찍이 지금 산행을 시작했습니다. 해는 뜨기 전이라 지금 하늘은 구름으로 덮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주 건강 유념하십시오. 인생길 마치 산을 오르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산은 높이 보입니다. 오르기에 힘들지만은 오르고 또 오르면은 못 올 리가 없다는 그런 시도 있습니다. 인생길 출발하면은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서 세상에 울음소리와 함께 시작하는 그날부터 인생은 고해라 그랬습니다. 쓸 고자 바다에 자 쓰고 파도치는 넓은 바다와 같다 했어요. 그러니까 인생길이라는 것은 고해지, 그렇게 단물이 꿀과 같지는 않다는 뜻이죠. 그러면 우리는 그런 쓰고 매우고 험악한 그런 파도를 넘고 타고 또 넘고 넘어지고 일어나고 또 잠겼다 솟아나고 이런 어려움들을 늘 겪으면서 인생을 헤엄쳐 나갑니다. 태산도 이 나이가 되도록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 헤엄쳤지요. 그래서 어느 때는 물속에서 잠겨 정말 그 침수대에서 죽기 직전까지 허덕일 때도 있었을 것이고, 뭐 배가 고파서 먹지 못해 가지고 일제강점기에는 정말로 맹물로 배를 채우면서 아사 직전에 이르는 그런 어려움도 겪었습니다. 지금은 여러분들 배고픔이 무엇인 줄 잘 모르시죠? 배고픔 같은 서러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옛날 어머니들이 노래 부르듯이 어렵고 눈물나고 서럽고 서럽더라 하더라도 배고픔 서름보다는 못하네 하고 산으로 들로 나물 캐러 다니면서 우리 어머님들이 그 읊으던 노랫가락이 생각납니다. 세상에서 제일 슬픈 것이 배고픔이라고 그렇게 노래를 부르시더라고요. 오늘날에는 배고픔이 무엇인 줄 모르죠. 쌓이고 쌓이고 널리고 널린 것이 전부 먹고 마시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한국에서 어떤 국민학교 어린이한테 옛날에 배고파서 힘이 들었단다. 그러니까 아이고 그러면 라면이라도 끓여 먹지 이러고 그 아이가 <laughs> 그 엄마 앞에서 재롱을 불더래요. 옛날에 라면이 어디가 있습니까? <laughs> 라면. 그렇습니다. 라면이 생긴 지는 얼마 안 됩니다. 라면이 막 생겼을 때 저도 이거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laughs> 참 삼양라면이던가요? 웃기는 일이죠. 삼양라면. 그거에 뜨거운 물에다 넣으니까 부풀어 올라오면서 맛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은 삼양라면에 입맛을 담았습니다. 그런 삼양라면이 우리 배고픔을, 그런 서러움을 멈춰주는 그런 계기가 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라면보다도 더 가벼운 음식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내가 등산하면서도 먼 원행 산행을 한다든가 높은 산행을 한다든가 할 때는 그런 말린 음식을 준비합니다. 아주 편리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물만 부으면은 자동적으로 불어나서 좋은 음식 맛을 내는 그런 말린 음식이 많이 종류별로 뭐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 육류를 비롯해서 영양소 있는 그런 밥들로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산이고 들이고 바다고 어디를 가든지 간에 배고픔을 우리는 체험할 수가 없지요. 배부른 세상입니다. 이런 배부른 세상에서도 배고픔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 아프리카 못 먹고 병들고 죽음에 이르기는 그런 광경들을 우리는 TV를 통해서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고 듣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도 우리 배부른 사람들은 좀 십시일반으로 거기에 기부하는 그런 아름다운 미덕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움이 많습니다. 지금 우리 지역에도 저 30마일 동쪽, 또 50마일 북쪽, 서쪽 이렇게 사방에서 대형 불이 일어나 가지고 지금 며칠째 이렇게 화마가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은 지금 그 불길을 잡는 것은 겨우 뭐 12%, 15%, 13% 이런 정도의 아주 미미한 그런 진정세를 보이고 있다 하네요. 더욱이 놀라운 일은 홈리스가 불을 질렀다는 그러한 뉴스입니다. 놀랍지요. 지금 수배 중인데 아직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 사람 신분까지 전부 다 알아냈습니다. 그런데 아직 잡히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홈리스들이 이 철부지하게 불을 내다니 얼마나 무모한 짓입니까? 정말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예, 동쪽에서는 지금 붉은 햇살이 산 위를 비추고 있습니다. 불끈 솟아서 오늘 100도, 110도, 저 데스밸리에서는 130도까지 올라간다 하니까 아주 살인 더위지요. 이게 우리 아주 아주 조심하셔서 이 더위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어떠세요? 좋으셨어요? 좋으셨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도 태산은 여러분에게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태산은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